여집사님이 기도를 하시는데 기도할 때마다 맨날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주여, 나를 축복해 주십시오. 남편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 누구누구 누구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손주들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참 목사님도 조금 축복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옆에 권사님 한 분이 그 기도를 듣고 늘 매일 그렇게 기도하시니까 물었습니다. 아니 집사님, 집사님은 기도할 때마다 자기 가족만 위해 기도해요? 다른 사람도 위해서 기도 좀 하지요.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이렇게 답변했답니다. 아니, 내가 아는 사람 기도하는 것도 벅찬데 모르는 사람까지 기도하면 주님이 피곤하시잖아요. 그래 답변을 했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나를 위해서, 나와 내 가족과 내 교회와 나, 나만을 위하여, 내 친척과 내 자손들만을 위하여 기도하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어떤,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기도의 지경은 어느, 어떻습니까? 오늘 성경을 보면 오늘 본문은 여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도 바울이 그의 마음속에 큰 근심이 있었습니다. 고통이라고 표현했는데 뭔고 하면 자기는 유대인인데 이 사도 바울은 이방인을 향하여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기 동족인 유대인들은 이 바울이 믿는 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그것 때문에 근심과 고통이 심한 겁니다. 어떤 근심과 고통을 했는가 하면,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데 이렇게 예수를 믿지 않을까? 그러면 하나님의 택하심이 잘못되었는가? 이러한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바울은 기도할 때 자기만을 위해 기도한 게 아니라 유대인들을 위해서도 동족들을 위해서도 이방인들을 위해서도 그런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기도하는 그에게 하나님이 해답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 내용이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내용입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그럼 어떤 사람들인가? 오늘 사도 바울은 이 그들에 대하여 이야기하는데, 자, 성도 여러분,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어떤 생각을 가졌는가 하면 자기들이 율법을 맡고 있다고, 자기들은 하나님이 자기들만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교만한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개로 취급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이방인들에게도 전파되게 하기를 원하셨는데 그거는 끊어버리고 자기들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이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가장 배신자처럼 여겨졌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이 무엇이었습니까? 율법으로 구원받는 것 아니요, 할례 받고 그리고 율법대로 지킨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복음을 증거하니까 할례도 율법도 필요 없고 예수만 믿으면 된다고 이걸 이방인들에게도 증거하니까 이 유대인들은 그게 배가 아픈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미운 겁니다. 그래서 바울을 돌을 들어서 쳐 죽이려고, 바울을 죽이지 않으면 내가 밥을 안 먹겠다 금식하는 사람이 막 삼십 명씩 있고 유대인들이 바울을 그렇게 미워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들 때문에 고민하고 고통하며 중보하며 눈물로 기도했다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지금 이야기하는가 하면 사 절 오 절을 읽어볼까요? 그들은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오 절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런데 왜 그들에게 말씀도 있고 영광도 있고 예배도 있고 율법도 있고 하나님의 약속도 있고 그들에게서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나도 그들을 가운데 함께 동족인데 왜 그들이 하나님의 택한 자리에서 떨어졌을까? 왜 그들의 대부분이, 그들 가운데 예수 믿은 사람이 바울을 비롯해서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대부분이 왜 하나님을 배척할까? 왜 복음을 배척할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깨달은 바를 오늘 본문에 이 뒷부분에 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그리고 또 그 뒷부분까지 설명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설명이 딱 두 가지를 설명합니다. 유대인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겁니다.
유대인이라고 해서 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약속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두 가지 경우를 예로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두 아들, 또 이삭의 두 아들을 예로 들어서 오늘 본문에 설명하는 내용이 십팔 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아브라함의 아들 아십니까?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부름받았는데 백 세가 될 때까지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내 사라가 아니라 첩 하갈을 통해 낳은 이스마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약속의 자녀라고 인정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통해서 씨를 줄 텐데 그 씨는 바로 약속의 씨다. 그가 누구냐? 이삭이라고. 그러니까 백 세에 결국 이삭을 낳게 됩니다. 그 이삭이 나의 약속의 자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똑같이 아브라함의 자식인데 이스마엘은 아이고 이삭만 기라는 겁니다. 경상도 말로 이스마엘은 아이고 이삭이 기라는 겁니다. 그걸 지금 예로 들고 있습니다. 성경 우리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아 그러면 아브라함의 자식이지만 태가 다르지 않습니까? 어머니가 다르잖아요. 그렇게 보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그 다음 두 번째 예를 듭니다. 한 어머니 태 속에 쌍둥이가 뱄는데 이삭과 아내 리브가가 결혼했는데 이십 년 만에 하나님이 태를 열어서 자식을 주셨는데 쌍둥이가 배 안에 함께 들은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이삭 두 아들 가운데 에서는, 형 에서는 아이고 야곱을 내가 택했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약속의 자녀가 야곱이라고. 똑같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하지만 이삭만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요. 똑같이 아브라함의 자손이지만 똑같은 유대인들이지만 그러나 에서가 아니라 야곱만 내가 택한 사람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모든 유대인들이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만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이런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토기장이가 시작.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있을 그릇을 하나는 천이 있을 그릇을 만든 권한이 없느냐. 어떤 사람은 택하고 어떤 사람은 버렸다가 아니라 어떤 사람은 귀 있을 그릇이고 어떤 사람은 천이 있을 그릇으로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구원받을 자로 택하시고 어떤 사람은 지옥에 들어갈 사람으로 택했다가 아니라 귀한 사람과 천한 사람으로 그릇을 각각 각 저마다 용도에 맞도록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귀하게 쓰셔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선택은 그럼 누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오늘 거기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에게 시작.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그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라. 내가 구원받고 싶어가 구원받은 것 아니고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막 노력해가 다른 박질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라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셔서 택하셨다는 것. 그러니 우리는 아무런 공로도 자격도 없는 겁니다. 내가 뭘 잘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택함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그 은혜로 구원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한 가지 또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택하셔서 구원하시고 어떤 사람은 그러면 버리셨단 말입니까? 그러면 지옥 가는 사람은 그러면 하나님이 지옥 가게 만들었네요? 라고 질문할 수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십칠 절이 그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이 시작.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성도 여러분, 바로가 누군지 아십니까? 애굽 왕, 이집트 왕 파라오. 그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지옥 갈 사람으로 택했습니까? 그게 아니라 바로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았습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 하는데 대적하고, 여호와가 누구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반대하고 재앙을 계속 내리는데도 계속해서 말을 바꾸고 강팍하여서 완악하여서 하나님 계속 대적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지옥 갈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옥 갈 사람을 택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하나님의 복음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원수로 살아가는데 하나님 그대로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는 특별히 택하셔서 선택하여 부르셨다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말씀인데요. 이것을 일 장에 보면 이십팔 절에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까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하나님 마음에 두기를 싫어해서 지옥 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버리신 게 아니라 하나님 탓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기를 싫어해서 내버려 두신 겁니다. 하나님은. 그럼 선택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기뻐하는 사람들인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버리시고 내버려 두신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계속 그냥 내버려 두시면 사람은 점점 점점 악해져 갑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가 점점 악해져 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래도 여전히, 그래도 아직 그래도 살만한 세상인 것은 그 가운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극단적으로 치달아가면 이, 이 땅요 망해버립니다. 전쟁 일어나고 핵폭탄 터지고 난리가 나가 이 지구 멸망하고 말 겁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극단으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그대로 이마만큼이라도 유지시켜 주시는 겁니다. 에이, 목사님 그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에 나옵니다. 볼까요? 이십구 절 팔 절 볼까요? 자, 위에 보면 제가 읽으면서 설명할게요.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으리로다 같았으리로다 함과, 오늘 본문의 이십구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여기 씨가 씨라는 말씀하십니다. 당시 유다가 망하기 직전인데 하나님이 씨를 남겨두셨기 때문에 그 씨 때문에 유다가 소돔과 고모라 같지 않고 불태워 죽이지 않으시고 여전히 놔두셨다는 겁니다. 그럼 씨가 뭐냐? 팔 절이 해석하고 있습니다. 곧 같이 읽어볼까요? 곧 시작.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는 약속의 자녀가 누구냐? 씨입니다. 이 씨가 있기 때문에 유다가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지 않고 불타지 않고, 지금 마지막 시대도 이 씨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 대한민국을 그대로 하나님 붙들고 계신 겁니다. 아니면 벌써 적화통일 됐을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 씨된 오늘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옆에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먼저 예수 믿게 부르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땅을 위해서, 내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조국이란 말을 참 아, 너무 좋은 단어인데 어떤 한 인간 때문에 조국이란 말을 쓰지도 못하겠어요. 내 사랑하는 내 민족과 내 나라를 위하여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옆에 옆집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함께 마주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얼마나 중보하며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그러라고 우리를 먼저 부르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씨라면, 약속의 자녀라면.
하나님은 모두가 다 이 약속의 자녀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어떤 특정한 사람을 버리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하고 예수님이 보면 함께 읽어볼까요? 명절 끝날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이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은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오기를 원하시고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아유, 목사님, 옆집에 누구누구 아무개 그 사람 진짜 막 인간 안 됩니다. 아닙니다. 그 사람도 누구든지 안에 들어갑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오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런데 내가 가로막아 되겠습니까? 팀 켈러 목사님, 요즘 뜨는 미국의 목사님 가운데 한 분인데 이분의 로마서 강해 중에 한 예화를 하나 인용하겠습니다. 어떤 신앙 좋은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에게 다섯 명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다섯 명의 친구가 어느 날 자기들끼리 막 쑥덕쑥덕거리고 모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뭔가 싶어 들어보니까 은행을 털려고 모의를 하는 겁니다. 깜짝 놀라가지고 너가 그래가 되겠냐고 막 설득했습니다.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 다섯 명이 확 이 신앙이 있는 이 친구를 밀쳐버리고 뛰쳐나가는 겁니다. 다 준비를 딱 같이 하가 뛰쳐나가니 다섯 명 가운데 한 명을 붙잡고 늘어진 겁니다. 붙잡고 나뒹굴었습니다. 치고받고 막 싸우면서 나뒹굴었습니다. 그 와중에 네 명이 나가가 은행을 털려고 갔던 겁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은행 털러 갔던 네 명은 총에 맞아 죽기도 하고 재판에 넘겨져가 사형 선고받기도 하고. 그런데 누구는 살았습니까? 함께 붙들고 늘어져가 나뒹굴었던 그 친구 한 사람은 거기에 참여하지 않아서 살은 겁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전부 다 지옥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을 붙잡고 늘고 늘어져 가지고 내 집을 채우라는 말씀 붙잡고 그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붙잡고 하나님께로 데리고 와가 마치 김영준 집사님 강대국씨 데리고 온 것처럼 데리고 와가 예수 믿자, 내가 믿는 예수 니도 한번 믿어보자. 이게 은혜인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네 명이 누구를 탓합니까? 자기를 탓해야 되죠. 지옥 가는 거는 자기 탓이요, 구원받은 것은 그리스도 예수님의 은혜인 겁니다.
그러면 한 가지 궁금한 게 또 생기시겠죠. 그럼 나는 택한 사람일까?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성도 여러분, 이걸 꼭 마음에 점검해 보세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성경 구절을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갈라디아 삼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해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첫 번째는 내가 말씀대로 믿음으로 세례를 받았는지, 말씀 그대로 믿음으로 세례를 받아서 예수님과 하나가 됐는지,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잘 아는 말씀이니까 영접하는 자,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택함 받은 사람인지 약속의 자녀인지 하나님의 씨인지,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세례를 받았는지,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셨는지, 그래서 내 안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이 되셨는지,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게 됐는지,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 그랬잖아요. 첫 번째는 믿음으로 세례받는 것, 두 번째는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는 것. 그럼 세 번째는 뭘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성령으로부터 우리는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약속의 자녀가 된 겁니다. 이 세 가지 꼭 점검해 보십시오. 만약에 세 가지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세 가지 다 해당돼야 됩니다. 아니면 이 세 가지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은혜 가운데 들어오셔야 합니다. 이거는 내가 막 갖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성령께서 이 마음을 주십니다. 그런데 선택은 내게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은혜 안에 들어온 사람들 보면 전부 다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적으로 뭐 뛰어나거나 대단한 사람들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이삭을 보십시오. 야곱을 보십시오. 유다를 보십시오. 찌질이 같은 사람입니다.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둘째였습니다. 장남도 아니고. 유다는요, 열두 아들 가운데 가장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을 하나님은 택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 은혜 받은 사람, 약속의 자녀에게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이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 이런 특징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여주십시오. 그 앞에 거 넘기고 일 절에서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삼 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사 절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떼거지로 모여갖고 바울 죽이려고 했는데 바울은 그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 떨어질지라도 각오하고 하나님 저들도 사랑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다 이 말입니다. 이게 약속의 자녀의 특징입니다. 약속의 자녀는 내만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약속의 자녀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약속의 자녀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죽으실 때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스데반 집사님 돌에 맞아 죽어가면 자기에게 돌 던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들이 몰라서 그러니까 저들을 사하여 주십시오. 스데반 집사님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아버지, 저들에게 죄를 돌리지 마십시오 기도합니다. 모세가 모든 백성이 전부 다 금송아지 섬기고 난리, 난리 부르스 칠 때 모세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면 뭐라고 얘기하면, 하나님 나를 생명책에서 지워버린다 할지라도 이 백성을 살려주세요. 죽이지 말고 구원해 주세요. 이게 약속의 자녀입니다. 나를 죽이려 하는 사람조차도 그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약속의 자녀입니다. 이 사람이 택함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오늘 바울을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이 장 십사 절과 디모데전서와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이 장 십사 절만 보겠습니다. 제일 위에 거. 어, 십이 장 십사 절 이게 아닌데. 제가 그냥 말씀드릴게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을 다시 띄워주세요. 일 장 십삼 절만 그걸 읽어봅시다. 일 장 십삼 절 디모데전서 일 장 내가 전에는 시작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니라. 아멘. 됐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 이 사람도 예수 몰라갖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는 폭행자였고 핍박자였습니다. 박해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몰랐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도 하나님이 구원해 갖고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가 예수 믿게 하셨, 하셨으니 이거 은혜를 바울이 잊지 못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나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를 하나님 나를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지 않으셨습니까? 이 은혜를 우리는 이 빚을 갚아야 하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이걸 모르는 사람들에게. 저들이 몰라서 그러니까, 예수를 몰라서 저렇게 사니까 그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구원함을 받았습니까? 받았으면 아멘 하셔도 괜찮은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약속의 자녀 안에 들어오셨습니까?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내가 바울 같은 사람인가? 아니면 유대인들 같은 사람인가? 나를 점검해 보세요. 내하고 뜻이 맞지 않다고 미워하고 폭행하고 반대하고 막 그런 유대인들에 속한 사람인지, 아니면 바울처럼 나를 죽이려는 자들을 위해 중보하고 기도하는 사람인지 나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과 세상을 향하여 애통하고 기도하고 그들을 향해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런데 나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하고 유대인들처럼 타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고 그들을 오히려 경계하고 타인에게 인색하고 까다롭고 내하고 수준이 맞지 않다고 벌레 보듯 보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을 회개하셔야 됩니다. 타락한 겁니다. 어느 순간 내가 바울이 아니라 유대인들처럼 되어갖고 불신자들에 대해 관심도 없고 내 민족과 내 동족에 대한 눈물조차, 눈물의 기도조차 사라지지는 않았습니까? 사람들 자꾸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보고 인간적인 눈으로 비판하고 판단하고 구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회개하셔야 됩니다. 저도 그래 살다가 지옥 갑니다. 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래 살다가 지옥 갑니다. 그 택함 받은 사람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진짜 택함 받은 사람은 나의 부족함을 알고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함으로 나를 죽이려고 하고 핍박하고 박해하고 하는 사람을 향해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약속의 자녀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날 마지막 시대를 맞아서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강단마다 선포하지 않는 것이 오래되었습니다. 성경에는 분명하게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이 뭡니까? 딱 하나입니다. 구원받는 겁니다. 구원은 약속의 자녀가 될 때, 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갈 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